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씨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오산문화재단은 지난 십일 오산시립미술관 대강의실에서 오산천 두바퀴 축제를 시민 주도로 기획하고 운영하자는 취지로 시민축제 기획단을 재편성하고 간담회를 가졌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간담회에서는 신규 시민기획단 위원에게 위촉장을 수여하고 기획단장을 선출했으며, 이어 내년도 두바퀴 축제의 기본 기획 방향을 협의하며 오산문화재단 문화사업팀, 오산시 예술팀이 향후 기획 및 행정지원을 돕기로 했습니다. 자전거를 테마로 건강과 문화를 담은 특색 있는 축제로 내년 사월 이십오일 육 회를 맞이하는 오산천 두바퀴 축제에는 지난 이천십구 오산 독산성 문화제 축제 기획에 참여했던 시민, 지역 바이크 청소년 서포터즈, 신규 시민기획단 참여자 등 총 여덟 명의 시민이 기획단으로 기획 홍보, 모니터링 등 운영에 주도적으로 참여 활동을 펼칠 예정입니다. 김태건 신임 시민기획단장은 오늘 이 자리가 기획단원 모두의 좋은 인연의 자리로 이어져 두바퀴 축제를 지역을 대표하는 생활건강축제로 만들어가는 데 힘을 보태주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상 케이비씨에스 오늘의 뉴스였습니다.